오늘 노을 너무 이쁘다. 날씨 너무 좋아. <laughs> 내일 대구로 출고 갑니다. 출고. 경상북도 구미시에서 거주하시는 고객님인데 사업이 너무 바쁘셔. 제가 근무하는 데는 이제 수원전시장이잖아요. 대구 한독모터스로 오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출고를 하는 거죠. 나 전국 어디든 갑니다. 정대장 믿고 맡겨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BMW 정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어디 나와 있냐면 대구 나와 있습니다. 대구. 저 앞에 보이는 게 대구 우방타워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디냐, 한독모터스 서대구 전시장입니다. 제가 오늘 구미에서 연락 주셔가지고 유튜브 구독자님이시고요, 이 한독모터스 대구 전시장으로 오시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출고 진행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 서대구 전시장은 전시장하고 이 서비스 센터 같이 운영하는 전시장이고요. 퀵샵 위주로 이 서비스 센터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출고할 차량은 자, 520i M 스포츠 모델이 되겠습니다. 색상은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이 되겠습니다. 좌우까지 유리막 코팅, 썬팅 이렇게 작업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 썬팅 작업은 후퍼옵틱 제품으로 적용이 됐고요. 트렁크 용품 선물까지 가득 챙겨 드렸습니다. 뭐 키링 키 케이스, 뭐 머그컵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시트는 이 브라운 시트로 선택을 해주셨어요. 원래 3월달에 출고를 했었어야 되는데 3월달에 사실 뭐 딜리버리 스탑 이렇게 한번 걸려 있었기 때문에 3월달에 바로 출고를 못했고 이제 4월달에 출고 진행이 들어간 겁니다. 멀리서 출고를 맡겨주셔도 제가 직접 오니까 뭐 한번 상담 한번 연락 주십시오. 우리 대표님 한번 만나 뵙고 즐거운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우리 와이프 탈 거여가지고 저는 차 많이 안 타거든요. 예쁘네요. <laughs> 아, 네.
트렁크도 한번 보시죠. 버튼 거기 있습니다. 네, 누르시면 돼요.
어.
<laughs> 여기 선물하고 이런 거 다 준비해놨습니다.
<laughs> 네, 유튜브에서 보던 거네. <laughs>
제가 오늘 새벽에 다 챙겨와가지고 리본도 다 제가 갖고 와서 다 이제 해드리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 앞에서 원래 저쪽으로 오는데 오늘 다른 길로 들어왔는데 차가 엄청 막히더라고요, 오는데.
네. 아, 오늘요? 그러니까 저도 이상한 길로 해가지고 저 뒷길로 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예.
어, 진짜.
네.
아, 내비도 지금 이상한 데로 가르쳐가지고 골목
예.
그러니까요.
안으로 들어오고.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이제 우리 사모님 타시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자기 타, 자기가 타.
아, 둘이 탈까요?
그쵸?
어.
휴대폰 그 어플 설치하셨어요?
아, 신랑이 했어요. 다 집에 가서 하죠, 뭐.
아, 그러셨어요?
뭐 이번에 좀 진행하면서 불편하셨던 점은 없으셨어요?
아니, 저희 그냥 포럼 알아보고 여기 왔는데 그냥 바로 선생님한테, 사장님, 대표님한테 바로 연락하고 바로 주문하게.
예, 예. 그러니까요. 근데 또 멀리서 그냥 하시는 게 사실 좀 어렵잖아요. 선택을 한다는 게.
저는 또 신랑 믿는 편이라 가지고 그냥, 예, 또 워낙 그냥, 예, 듬직해서 바로 하더라고요.
아, 우리 또 사장이 의리의 남자 한번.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그냥 고민 없이. 예, 아니에요.
진짜.
그 영상 봤어요. 실물이 더 잘생기셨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그 어떤 사업을 하세요?
<laughs>
거기서?
저희는 그냥 자영업 하고 있어요.
대구에서? 아, 구미에서?
아, 구미에서. 저희 대구 토박이긴 한데 이제 구미에서 장사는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요식업, 그죠?
예. 맞아요. 예.
제가 다음에 그럼 구미에 놀러 가면 맛있는 거 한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차는 대표님 하게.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요 마이크만 이제 뺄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제가 요거 리본도 뺄게요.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네.
<laughs>
<laughs>
제가 달고 가면 안 돼요.
<laughs> 잘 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됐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또 차 바꿀 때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우리 구미에서 요식업 하시는 우리 대표님, 이번에 차량 출고는 운용리스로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비용 처리 목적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번에 부담 없이 BMW 5 시리즈 차량을 선택해 주셨고요. 확실히 브루클린 그레이만의 이 색상 느낌이 있어요. 지금 안에는 카본 블랙 지금 출고하고 계시는데 또 이렇게 조금 화사한, 이제 지금은 이제 또 봄이지 않습니까? 봄에는 또 이렇게 브루클린 그레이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너무 이쁘다. 대구에서 이렇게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출고 진행 다 됐고요. 다시 저는 이제 수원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저 믿고 맡겨주신 우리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너무 우리 사장님, 우리 사모님이 너무 좋아하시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듬직해서 너무 좋다고. 그 눈빛에서 그 사랑하는 마음을 조금 느꼈던 것 같아요. 지금처럼 더 사랑하시고 하시는 사업 더 잘 되셔가지고, 아까 우리 대표님이 다음번에는 7 시리즈를 구매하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7 시리즈도 구매하셔서 좋은 차량, 그 다음에 더 행복하시고 더 잘 되시기를 기원하고 무사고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